어, 여러분 그 보면 사람들은 자기에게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게 돼요. 그리고 그걸 자꾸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그것을 갖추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도 합니다. 어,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어, 그때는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기독교 윤리 전공하신 그 유학 갔다 오셔서 그 박사학위 따시고 가르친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조금 있다가 그 잘 아시는 분들께 들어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이 기독교 윤리를 공부할 때 모두가 깜짝 놀랐다. 윤리가 가장 부족한 분인데 그분이 윤리를 공부하다니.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신학 공부도 그렇습니다. 여러 분야들이 있는데 자기에게 가장 부족한 것을 공부하게 돼요. 여러분, 저의 전공이 뭐냐면 성서학이거든요. 뭐가 제일 부족했을까요? 얼굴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서로 곤란하죠. 여러분, 저도 신학 공부를 하면서 실은 가장 잘 모르는 게 성경이었거든요. 가만히 옆을 보니까 물론 좋아하는 것을 공부하는 이들도 있지만 보통은 목회자로 혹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사명을 감당할 때 자기에게 부족한 것에 더 마음을 두고 공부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세상을 보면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노래하고 이야기하는 주제가 뭐냐 하면 사랑이에요. 모두가 사랑을 그렇게 노래합니다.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갈구해요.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사랑을 줄 대상을 찾고 있습니다. 또 사랑 때문에 아파하기도 하죠. 근데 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참된 사랑이라는 것을 찾을 수 없다라는 것 또한 알고 있죠. 왜냐하면 이런 성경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사랑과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사랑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희가 오늘 읽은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은 별명이 있습니다. 뭐죠? 사랑장입니다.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기대하실 수 있고 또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마땅히 나타나야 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가를 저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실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다시 다 살펴보려고 하면 아마도 몇 달도 부족할 겁니다. 오늘 저희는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볼 텐데요. 이 말씀을 보시면서 비슷한 표현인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 내용이 다른 사랑의 정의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 내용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우리 노란색 부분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아멘. 이런 사랑은 어떤 거라고요? 네, 오래 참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오래 참는다라고 했을 때 이 헬라 원어로 의미가 뭐냐 하면 사랑은 이로 인한 희생과 고통이 길다라는 뜻이에요. 누군가를 사랑할 때 마음이 그냥 좋아지고 또 그 사람 얼굴만 봐도 행복한 그런 게 사랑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서 나의 희생, 나의 고통, 이 모든 것들이 길면 길수록 그것이 참된 사랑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 누군가를 향해서 내가 쏟아야 할 희생이 아무리 길더라도 그 긴 고통을 기꺼이 감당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이로 인한 고통을 참되 오래도록 참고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꼭 정확한 표현은 아닐 수 있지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랑의 크기는 무엇과 비례하냐면 기다림의 길이와 비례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이런 장면, 뭐 영화든 뮤직비디오 이런 장면 혹시 보신 적이 있으세요? 요즘은 이런 게 안 나오는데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장면은 이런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한 남자가 한 여인을 너무 사랑해요. 근데 이 여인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마음에 안 들어서 이 남자의 사랑을 거부합니다. 근데 남자가 어느 날 여인을 만나서 이렇게 간절히 부탁해요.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어느 극장에서 영화를 함께 보자. 내가 꼭 할 말이 있다. 그러니까 일곱 시까지 꼭 나와라. 그러면 그 남자는 꼭 일찍 나가잖아요. 여섯 시 한 이삼십 분 정도 돼서 손에는 뭘 들고 있을까요? 네, 꽃을 들고 있죠. 장미꽃을 한 다발 이렇게 준비해서 그 극장 앞 이제 벽에 이렇게 기대어서 그 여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일곱 시에 약속인데 일곱 시는 물론이고 일곱 시 반이 돼도 안 나타나요. 자, 여러분 장면이 바뀌죠. 여인이 뭐 하고 있을까요? 집에서 약속을 까맣게 잊고 있습니다. 빈둥거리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 여인이 여덟 시쯤 돼서 아, 오늘 약속이 있었구나. 아휴, 나가기 싫은데 하고는 옷을 주섬주섬 입기 시작해요. 설마 지금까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문을 열고 나서려고 하는데 그때 마침 밖에서 뭐가 와요? 비가 와요. 이상하죠? 그때 꼭 비가 와요. 그래서 이 여인이 우산을 챙겨서 남자는 우산은 있나 하면서 이렇게 그쪽으로 갑니다. 한 여덟 시 반쯤 도착해서 보니까 남자가 어떻게 하고 있죠? 한 손에, 한 손에 장미를 들고 그 벽에 기대어서 해가 다 졌는데 그 길에서 비를 쫄딱 맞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인이 당장 남자에게 달려가서 우산을 씌워줘야 될 것 같은데 그 뮤직비디오에서는 또 그렇게 안 해요. 어떻게 하냐면 그 길 맞은편에 있는 카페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창가에 앉아서 몰래 숨어서 남자가 나를 언제까지 기다리나 보고 있어요. 나쁘죠. 근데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시간이 아홉 시가 되고 아홉 시 반이 돼요. 열 시가 다 돼요. 길에 다니는 사람의 수도 확, 확연히 줄었습니다. 근데 이 남자가 비를 계속 맞으면서 그 여인을 간절히 기다려요. 근데 그때 열 시가 되니까 이 여인의 딱 화면이 클로즈업이 돼요. 어디를 비출까요? 여인의 눈가를 비춥니다. 여인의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 맺혀요. 그리고 이렇게 독백이 나오죠. 이 남자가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구나. 경험 없으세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건 그냥 웃으면서 하시는, 드리는 말씀이지만 세상의 사람도 알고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를 기다리는 게 실은 가장 어려워요. 기약이 없는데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거 정말 어렵죠. 근데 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 길이가 그 누군가를 향한 사랑의 크기라 말할 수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정, 정리할 수 있어요. 기다림보다 더 강한 사랑의 표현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실은 이 기다림, 그리고 이 기다림이 사랑과 직결된다라는 건 저희가 성경에서 너무 많이 찾을 수 있어요. 어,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몇 번까지 용서해 줄까요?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예수님, 한 일곱 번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관습적으로는 유대 전승으로는 세 번까지 용서해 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유대 랍비들은 여기에 한 번을 더해서 네 번까지는 용서해 주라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아유, 그래도 우리 예수님이, 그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 그 기다림의 길이가 남다른 예수님이 적어도 유대 전승보다 또 랍비들보다 더 기, 기시겠지 하고는 일곱 번을 제시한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칠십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라. 여러분, 이건 사백구십 번을 정확히 세서 용서해 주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세지 말라는 뜻이죠. 무슨 의미겠어요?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 기다림의 길이 자체가 예수님은 다르신 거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딱 몇 번 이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기다림의 길이가 우리 모두와 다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집을 나간 탕자를 한없이 기다리시는 아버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아들이 언제 돌아올지 뭐 소식을 주는 것도 아닌데, 근데 그 아버지는 그 집 나간 아들을 한없이 기다리는 사랑으로 인한 그 고통을 모두 다 감수하시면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이라는 것은 흔히 로맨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을 보면 또 생각하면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보면 웃음이 저절로 나오고 손만 잡으면 온몸에 전기가 찌릿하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감정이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랑은 전혀 다릅니다. 그로 인한, 그 사람으로 인한 고통을 오래도록 참을 수 있는 것, 그를 기다릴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기다림의 크기가, 길이가 세상의 것들과 다른 것을 진정한 사랑이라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이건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가족을 사랑한다라는 말씀은 무슨 의미겠어요? 내가 내 배우자를 혹은 부모님을 혹은 자녀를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그건 그냥 보면 좋고 많이 해주고 싶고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여러분, 성경이 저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사랑은 내 남편 혹은 내 아내, 자녀로 인해서 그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그 시간들이 나에게 너무 큰 고통이지만 그 고통을 감내하면서 오래도록 그를 기다려줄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사랑이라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가정에서도 그러하지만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그 누군가 기다려주는 것 참 힘드시죠? 어떤 목사님이 훌륭한 목회자로 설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거 정말 힘들어요. 장로님이, 집사님이, 권사님이, 또 혹은 어느 성도가 믿음 생활을 정말 귀하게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서는 것, 그걸 기다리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하지만 그 기다림의 길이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사랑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누군가를 기다려줄 수 있고 또 내 곁에 있는 누군가, 내 가정이든 또 내 곁에 있는 성도들이든 우리를 한없이 기다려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곁에 있는 그 누군가도 기다려줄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내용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노란색 부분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것을 참으며 아멘. 자, 여러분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아셨죠? 우리 처음에 아까 봤던 게 뭐였죠? 내 사랑은 오래 참는 거잖아요. 두 번째 내용은 뭐라고요? 모든 것을 참는데요. 어, 이거 비슷한 거 아닌가? 한글 성경으로 비슷하죠. 근데 여러분 실은 이 내용이 헬라어 원어로 보면 의미가 좀 다릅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참는다라는 말이 가장 제가 생각할 때 생각해보면 가장 쉬운 말로 여러분들에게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면 헬라 원어로 딱 연상되는 단어가요, 지붕이라는 말입니다.
모든 것을 참는다라고 했을 때 이건 여러분 지붕이 뭐 해줘요? 덮어주는 거잖아요. 모든 것을 참는다라고 했을 때 이 참는 것은 덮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밖에서 많은 비가 내리든 많은 눈이 오든 혹은 바람이 불어도 그 집을 안전하게 잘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지붕이죠. 그리고 또 지붕이 뭘 역할을 하냐면 여러분 그 안에 예를 들면 지저분한 쓰레기가 있을 수도 있고 뭔가 공사를 했지만 부족한 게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걸 지붕이 어떻게 해줘요? 잘 가려줘요. 여러분, 그래서 두 번째 말씀하고 있는 이, 이 모든 것을 참으며라는 말씀은 바로 덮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의 허물을 덮어주고 품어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가끔 만나는 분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습니다. 가끔 만나면 일단 허물이 잘 보이질 않아요. 덮어주는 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멀리서 그냥 오가면서 얼굴 그냥 보는 정도로 하는 사람은 허물을 덮어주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습니다. 말씀드렸던 것도 잘 안 보여요. 여러분, 백 미터 앞에 있는 사람 허물이 잘 보여요? 안 보여요. 우리 성도분들은 이 고충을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여러분, 요즘 목사들이 목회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왜냐하면 카메라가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이렇게 괜찮았는데 저 화면으로 저를 보는 분들에 대해서 심심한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들은 설교하실 때 얼굴에 화장을 해요. 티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보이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허물을 덮는다라고 했을 때 허물을 덮어줘야 할 분들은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나와 가까운 사람들. 왜냐하면 바로 내 옆에 있으니까 허물이 너무 잘 보여요. 그리고 또 자주 만나는 사람들. 그분들은 허물이 보일 수밖에 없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바, 발견하게 된, 찾게 된 그 허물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 허물을 감추어주는, 덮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한 권사님께서 여행을 갔다 오셨대요. 그 마음에 맞는 몇몇 권사님들이랑 이제 오래전이니까요. 이제 케이티엑스가 없을 때였던 것 같아요. 여수에 갔다 오셨대요. 이제 기차를 타고 가셨는데 가는데 다섯 시간이 넘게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유 권사님 여수까지 가는 데만 다섯 시간이 넘었으니까 오가면 열 시간인데 힘들지 않으셨어요? 여쭈었더니 권사님, 하, 목사님 가는 게 하나도 힘들지 않았다고. 금방이었다고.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다고. 그래서 저는 생각을 아, 마음에 맞는 권사님들과 함께 가셨으니까 좋으셨나 보다 그러셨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그게 아니고 실은 우리 여전도의 어느 권사 얘기하니까 시간이 금방 갔다고.
그 권사님 몇 분 허물을 막 얘기하는데 어우, 시간이 금방 갔다고. 여러분, 그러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맞아요. 그러실 수 있죠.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사랑하는 사람은 허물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까운 데 있으니까 허물을 당연히 발견할 수밖에 없죠. 근데 반드시 그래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허물을 감추어 줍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분 계세요? 어느 권사님, 집사님 만나서 아우 자기야 자기야 우리 집에 아들 걔가 얼마나 부족한지 알아? 하면서 아들 욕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아유, 내 남편이 겉으로는 그렇게 보여도 속으로는 아유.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그 허물을 감추어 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까이 있고 자주 만나게 되는 사람은 여러분 모두가 다 그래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허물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정확히 이야기해요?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명의 예외도 없어요. 모두 죄인이에요. 죄인은 허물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죄가 덕지덕지 붙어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들을, 그런 우리들을, 허물 많은 죄 많은 우리들을 주님께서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니, 주님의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아들로 불러주셨으니, 저희도 우리 곁에 있는 허물을 볼 수밖에 없는 그 누군가의 허물을 여러분, 내가 그 누군가에게 지붕이 되어서 허물을 덮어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분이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사람인지 말씀해 줄 수 있고, 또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여러분 이런 지붕과 같이 사랑이 많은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내용입니다. 마지막인데요. 우리 칠 절 말씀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노란색 부분 읽겠습니다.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도 앞에 두 가지 내용과 비슷해 보이죠. 참는 것, 기다리는 것과 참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는요, 무엇 아래에 머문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해석할 때 이렇게 보통 해석해요. 뭐냐 하면 누군가의 입장에 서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아, 이 사람이 이런 장점이 있고 이것을 잘하고 또 이것을 가졌으니까 이 사람이 참 좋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그가 하는 어떤 때에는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 이해할 수 없는 어떤 말도 있지만 내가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아, 이 사람이 이래서 이 말을 했구나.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했구나. 이런 실수도 할 수밖에 없었구나. 이런 연약함이 있었겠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는 데서부터 그 사랑이 깊어진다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아마 데일 카네기라는 분을 아실 거예요. 인간관계나 이런 부분에서 아주 탁월한 창시자이시죠. 근데 이 데일 카네기라는 분이 쓰신 책 중에 근심의 비가 내리면 우산을 펴고 웃어라 이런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책을 읽는 중에 이분이 한 인디언 부족의 그 속담을 인용한 게 있었어요. 그 속담이 뭐였냐면 이거였습니다. 아, 속담이 아니라 기도문입니다. 기도문인데 이렇습니다. 남의 신을 신고 보름 동안 걸어보기 전에는 남을 판단하거나 비난하는 일을 삼가게 하소서. 여러분 이 말이 참 맞죠. 누군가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고 비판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전에 그 사람이 신고 있는 신발, 우리 아까 샬롬 찬양대에서 나의 신을 벗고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서는 것을 찬양해 주셨는데, 여러분 성도가 누군가를 사랑해야 한다라고 할 때 이것은 나의 신을 벗고 그 사람의 신을 신고 적어도 보름은 걸어 다니면서 아, 이 사람이 이러해서, 이 사람이 그래서, 아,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이걸 아는 데서부터 사랑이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물론이고요, 신앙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해요. 여러분 우리 살아갈 때 환경을 뭘로 나누죠? 우리는 좋은 환경과 나쁜 환경으로 나눕니다. 여러분 다 그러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좋은 환경과 나쁜 환경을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 내가 좋으면 좋은 환경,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나쁜 환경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또다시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환경은 누가 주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요. 내가 볼 때에는 이게 좋은 환경이고 내가 볼 때는 이게 나쁜 환경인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더러운 신을, 내 입장의 신을 여기에 벗어놓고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서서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신을 신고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되면 그때는요 좋은 환경과 나쁜 환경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히려 아, 하나님께서 그래서 나에게 이런 환경을 허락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이런 사도 바울이 그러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이 너무 힘든 환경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요. 뭘 기도하냐면 하나님, 이 육체의 가시를 없애주십시오.
사도 바울이 간절히 세 번이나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건 삼 일 정도 기도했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로 말하면 사십 일 금식기도 같은 간절한 기도를 목숨 걸고 세 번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가운데 기도하며 하나님의 신을 신게 돼요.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자기의 신을 끝까지 신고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어요. 근데 그 신을 벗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입장에 서고 하나님의 신을 신고 나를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많은 능력을 주셨습니까? 바울이 작업할 때 그냥 땀을 닦았던 그 손수건만 가져가서 병자에게 얹으면 병자가 나았습니다. 죽은 사람도 일어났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이것이죠. 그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길은 이 연약함, 육체의 가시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넘어지지 않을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사도 바울이 아버지의 신을 신고 나서 보니까 아, 육체의 가시가 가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라는 것, 내 곁에 있는 누군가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의 신발을 신고 그의 입장에 서서 그를 바라보는 것을 의미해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했을 때 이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생각하며 마음이 너무 좋고 또 하나님께 뭔가를 다 드리고 싶어요. 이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어려움들 가운데에서도 나의 신을 벗고 하나님의 신을 신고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그 마음을 깨달아 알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깊어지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릴 때 우리의 가족들과의 관계가 특별히 그러하죠. 나의 아내를, 나의 남편을, 나의 자녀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내 입장에서 상대방에게 더 많은 것을 해달라고, 그래서 해주면 사랑이 깊어지고 안 해주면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한다라는 건 남편이 아내의 신을 신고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을 살면서 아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괴로웠을지 그것들을 하나하나 헤아리며 그를 진정으로 품게 되는 것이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자녀들도 얼마나 힘듭니까? 세상에서 많은 믿지 않는 아이들에게 둘러싸여서 공부하는 것, 미래가 불투명해서 뭔가 보장되는 것도 없고, 근데 그 가운데서 애쓰고 노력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부모에게는 상처가 될 때가 있죠. 하지만 그 아이의 신을 신고 내 아들이 내 딸이 이렇게 힘들었겠구나. 그것을 헤아리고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일부 예배 때 했던 설교 말씀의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보니까 얼굴이 다 너무 어두워지셨어요. 일부 때도 그러셨거든요. 설교를 또 길게 했는데 끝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얼굴이 너무 어두우신 거예요. 근데 왜 그러신가 했더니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본 말씀이 사랑에 대한 말씀인데 사랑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 아, 그래 사랑해야지. 사랑이 샘솟는구나. 어, 나는 사랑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었어. 고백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다 너무 부담되지 않으세요? 사랑을 오래 참는다는데, 모든 것을 견딘다는데 나는 여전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 예배 끝나고 나서 잠시 기도하는 중에 떠올랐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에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된 이유가 무엇인지, 증거가 무엇인지를 말씀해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몇 가지가 나오는데 제일 앞에 뭐가 있죠? 참음이 있습니다. 저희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랑에 가장 근접하는 표현이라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사도된 증거는 가장 앞에 무엇이 있기 때문이라고요? 참음이 있기 때문이라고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모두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아, 참아야 되는구나. 하지만 그 다음에 내용, 나오는 내용들을 보세요. 표적, 기사, 능력을 행한 것이라 말씀합니다. 공통점이 있죠. 사도 바울이 한 게 없어요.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참음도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나가시는 거예요. 내가 이를 악물고 사랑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믿음의 길을 신실하게 하루하루 평생토록 걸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성격이 불같았던 바울도 사랑의 사도로 만들어 주시는 것처럼 우리 함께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또한 사랑의 성도로 만들어 가시고 빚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갑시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 누군가를 품고 사랑하고 용납하는 건 정말 어렵지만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고 하루하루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걷기 위해 늘 애쓰다 보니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그리고 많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저희들 모두 우리 곁에 있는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고 또 주님께 진정한 사랑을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은혜와 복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한 분의 예외도 없이 꼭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가정에서도 사랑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 참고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상대 입장에 서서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들은 비록 부족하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루하루 변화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걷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